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차이나 정치 외교 70번째는요. 참 어이없는 일입니다. 이래도 차이나 여행갈래? 언제나 엿장수 맘대로 노트북, 핸드폰 검열, 걸리면 형사처벌 가능해진 차이나 현대판 1984편입니다. 이 제목도 참 듣자마자 좀 이상하죠? 하다 하다 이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별짓거리를 다하는 중국 공산당의 막무가내 인권침해 통제 정책을 우리 국제사회, 인류사회는 어떻게 제대로 혼을 내줘야 할까를 고민해야 할 시점에 왔습니다. 중공이 통치하는 중국 국가안전부가 올해 7월부터요, 중국 영내에 있는 모든 내외국인에 대해서 언제든지요, 핸드폰, 노트북, 컴퓨터, 태블릿, 카메라, 녹음기 등의 모든 전자기기를 불시에 검문 검색할 수 있는 권한을 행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든 전자기기와 장비 및 관련된 응용 프로그램마저도 언제든 중국 공안이 마음대로 검문 검색하고 형사처벌이 언제든 가능해졌습니다. 이 결정은요, 단지 중공의 공안 2명이요, 그것도 자기들끼리 동의하기만 하면 무조건 상대가 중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일체의 전자기기와 채팅 기록 및 이메일 내용까지 들여다볼 수 있고요. 중국 국가보안법이나 반간첩법, 데이터보안법 등등이 규정한 간첩행위나 위법행위 여부를 공안 2명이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중공의 공안이 단지 신분증만 제시하면 무조건 개인은 외국인도 포함해서 공안이 요구하는 모든 조사에 응해야 하고요. 개인의 이메일이나 통화 기록 및 채팅 기록 등을 중공의 공안이 마음대로 조회할 수 있도록 하고 그것을 다운받거나 수집할 수 있도록 협조해야 되며 이것은 형사처벌의 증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과연 어떤 내용이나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자료들이 중공의 국가보안법, 반간첩법, 데이터보안법 등등 기타 관련법 등에서 규정하는 항목을 어겨서 형사 기소처벌 대상이 되냐는 겁니다. 그냥 중국 국가 안보에 위해를 하는 행위라고 공안이 생각하면, 그리고 그것이 긴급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대로 처벌 대상이 된다니, 이게 무슨 망발인지 모르겠습니다. 간단히 요약하면요, 전자기기에 대한 불심 검문과 형사처벌은 공안이 긴급 상황으로 판단되면 언제든 할 수 있다고 규정했는데요. 그 긴급 상황에 대해서는 별도의 규정이나 설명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건 그냥 공안 맘대로라는 얘기 아닙니까?
게다가 중국인들은 내국인들이 또 그렇다 치지만 외국인까지 공안이 마음대로 공안 신분증을 제시하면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전자기기와 그 내용을 마음대로 들여다볼 수 있고요. 자료를 압수하거나 수집할 수 있으며 공안 한 명을 추가로 불러서 공안 두 사람이 서로 동의하기만 하면 해당 외국인은 위법 조항에 걸려서 입건되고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는 규정인 것입니다. 이건 뭐 도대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게 뭐 동네 깡패나 양아치들도 이 정도로 무례하고 몰상식하지는 않죠. 중국인들은 중공의 통제에 굴복하여 노예 생활을 하고 있어서 그렇다고 해도요. 중국을 관광하러 간 외국인들까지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인권 침해와 사생활 침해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당할지 모르고 여차하면 형사처벌 대상이 되어 구금되는 상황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할 수 있는 규정을 발표한 이 모렴치한 중공 집단을 국제사회는 어떻게 혼내줘야 할까요? 중국인들은 지금부터 핸드폰, 노트북, 태블릿, 컴퓨터에 저장해 두었던 모든 사진과 동영상, 이메일과 채팅, 댓글 등을 모두 빛의 속도로 지워야 하고요. 집이나 사무실 등에 보관하고 있던 각종 서적이나 잡지 등도요. 공안에 사진을 포함해서 동영상 이런 걸 포함해서 공안에 꼬투리를 잡힐 만한 내용이 있으면 재빨리 삭제하고 없애버려야 하는 이른바 속전속결 증거인멸 작업에 중국인들은 돌입해야 합니다. 그 시한은 규정상으로는 6월 30일까지이지만 사실 공산당이 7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했으면 이미 시행하고 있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요. 가급적 빨리 증거를 지우고 버리고 소각하고 포맷하는 등 최선을 다해 공안의 트집을 잡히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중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이나 여행 중인 외국인들 역시 지금부터 빛의 속도로 중국과 관련된 모든 사진, 동영상, 이메일 내용, 책자, 채팅 기록, 댓글 기록 이런 것들을 모든 전자기기에서 삭제함과 동시에 인터넷에서도 삭제하고 가급적 최대한 빨리 중국을 탈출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중국에 남아야 하는 기업의 주재원이나 파견 근무자들은 사무실과 집안에 있는 모든 전자기기와 심지어 서적, 잡지 등에서도 공안에 빌미를 줄 수 있는 것들을 삭제하고 소각하고 버려야 할 것입니다. 이는 비단 이메일, 채팅 기록, 댓글 기록뿐만이 아니라 각종 SNS 활동도 포함되기 때문에 중국에서 안전하게 출국하여 귀국하기 전까지는 중국 현지에서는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텔레그램, 밴드, 블로그, 유튜브 등등의 모든 SNS도 아예 잠정 중단하고 앱마저도 삭제할 뿐 아니라 핸드폰이나 노트북, 태블릿, 컴퓨터는 포맷 또는 초기화 등의 트집이 잡힐 만한 것들을 아예 근본적으로 없애야 합니다. 이 범위에는요, 노래도 포함이 됩니다. 중공이 금지곡으로 삼은 모든 노래들도 삭제하고요. 들었던 기록조차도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홍콩의 영광을 이라고 하는 Glory to Hong Kong이라는 노래도 여기에 대표적으로 포함되고요. 그 외에도 중공이 금지곡으로 지정한 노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고 빛의 속도로 지워야 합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중공은 마음대로 언제든 긴급 상황이라는 네 글자를 빌미로 두 명의 공안을 파견해서 공안 2명이 동의했기 때문에 전자기기와 응용 프로그램의 기록을 강제로 열람하고 트집을 잡고 형사처벌 대상으로 지정하여 즉시 구금시켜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잘 아시다시피 중국에서는 변호사법이나 우리가 생각하는 정상적인 사법 절차를 거치지 않고 공산당 마음대로 자기들 기준에 애매한 규정을 들어 구금하기 때문에 일단 타깃이 되어 구금되고 나면 국제법이나 양국 간의 상호 체결한 영사조력법이 거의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거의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주변 중국인들의 음해성 고발도 형사처벌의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 법원에서 시시비비를 가려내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모한 생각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음해성 고발을 포함한 보안법 위반 고발 파파라치들은요, 이미 중국인, 외국인 가릴 것, 할 것 없이 활동 중입니다. 걸리면 바로 최악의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가장 최선은 무조건 빨리 중국을 떠나 귀국하는 것이고, 그 다음은 최대한 트집 잡힐 내용을 지금부터 빨리 과감하게 없애는 것입니다. 기존에 쓰던 핸드폰, 노트북, 태블릿, 컴퓨터, 디지털 카메라 등등 이런 것들의 내용을 완전히 소각 수준으로 폐기하거나 기기 자체를 아예 폐기해서 증거물을 완전히 삭제하고 특히 인터넷에 남아있는 모든 기록을 없애는 것도 중요하죠. 언제 어떻게 구실을 만들어 범죄자로 전락당할지 모를 일입니다. 중국은 왜 이렇게 내국인인 중국인들은 물론이고요. 외국인들까지도 중국 내에서 옥죄이려고 할까요?
시진핑은 왜 모택동 초기의 공개인민재판이나 문화대혁명과 같은 광분의 시기를 따라하고 있을까요? 거의 최후의 발악과도 같은 광기가 지금 북경에서부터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공이 통치하는 중국 전체가 정치, 안보, 경제, 사회 전반에서 총체적인 다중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공산당 체제 내부에서도 시진핑 친위대 그룹과 반시진핑 그룹 간의 생사를 건 내부 권력 투쟁이 내전 직전과도 같은 분위기로 흐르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들은요, 자료를 수집하고 체력을 보충하느라고 한동안 제가 좀 쉬었던 매주 토요일에 생방송 토요소통 시리즈나 평일 수시로 방송했던 생방송 이슈 해독 시리즈를 이번 달부터 재개하면서 생방송 시간에서 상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10여 분 정도의 짧은 내용은 믿고 듣는 라디오 팟캐스트로 개설한 김상순 차이나 팟캐스트 채널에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이해불가 요지경 세상인 차이나 중국 정치외교 뉴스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